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의 해볼 정글 챔피언은 스카너입니다. 아니 스카너가 뭐지? 신챔인가? 라는 소리를 들은 지 언 7년. <laughs> 내가 유튜브 시작했을 때 3년 전에도 신챔 밈이었는데 지금까지 신챔 밈임. 정보, 스카너는 현재 top에서도 정글에서도 아무도 안 쓰는 그런 챔피언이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은 그나마 쓰이던 이제 스카너가 만년서리 스카너인데 그거를 안 하고 오늘은 진짜 낭만 빌드, 낭만이지만 원래 정석이었던 3일체 스카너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여 딱으로 들어주고요. 참고로 개 뉴메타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정석인데 그냥 똥인 거예요. <laughs> 치속을 간 다음에 3일체 그리고 무라마나가 나오고 평타를 치면은 Q쿨이 계속 주면서 평큐평큐평큐평큐가 되거든요. 그러고 나면 모든 근접 챔피언 가정으로 1등입니다. 하지만 거기까지 가는데 너무 힘든 스카너 한번 해보도록 하자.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어? 이 조합이면은 그나마 좋다. 리신과 영혼의 맞다이를 떠볼까? 슉, 슈슉, 슉. 감사합니다. 슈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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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자, 끌고 와서 강타 받고 슈슉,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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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평큐, 이평, 평큐. 달려가. 이 두 개 찍었다. 괜찮아. 내가 여기를 왜 간 줄 알아? top 가는 거 같지? 절대 아니야. 난 이거 먹을 거야. 이 라인에 갱 가면은 그라가스가 힘들어. 오히려. 절대로 억지갱을 가선 안 돼.
맛있다.
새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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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가 뒤지려고. 풀 빼자. 뒤져 이씨. 이게 치속이야. 네. 노스펠이라고? 어쩌라고. 고맙지? 암튼 갱 가준 건 나임. 솔킬 딴 것도 나임. 하등한 난입은 들지 않습니다.
촉촉 촉.
오, good. 3일체를 가지 않는 스카너는 이 세상에 없어. 반드시 간다. 신파 같은 하등한 <laughs> 템은 가지 않음. 에, 도망가! 유체화 나오면 또 맞다이 깔만 하거든요. 이 정도면 할 거 다 하고 있는데 bottom 안 가주는 거 말고는. 근데 bottom 가는 거 뭔가 너무 무서워. 어? 에! 얘 이게 뭐니? 왜 오는 척하니? 그냥 너무 화가 남. 어잉?
실패. 슉! 아! 이! 안 돼가요. 어? 뒤질래? 넌 뒤졌어. 아하. 끌어봐. 이걸 못 끌음.
멈춰!
야소 온 김에 바로 이씨. 아! 아, 맛있다. 이씨, 나랑 놀자. 아. 슈! <laughs> 나이스, 죽였고. 와, 아니 저렇게 망한 놈이 이렇게 세. 3일째까지 뽑고 풀감신 가고 하면 되겠다. 또 전성기가 오는 거야. 너무 행복해. 저 거지 같은 첨탑 좀 버렸으면 좋겠다고? <laughs> 그냥 15원임 이거. <laughs> 몰라, 그냥 꺼내버려야지. 아무데나. 어?
이 녀석 한 대만 맞으면 돼. 세 대, 네 대.
<laughs> 맛있다. 돈 개맛있어. 두 칸 뜯었네. <laughs> 맞짱 까자니까.
쟤는 못한대.
예!
시발.
또 뺏겼어. <laughs> 그냥 이 새끼는 강타 싸움을 못함. 아, 이거 탐 바드를 위한 그런 그림이었네요. 아리 궁 썼니?
안녕하세요.
어? 안녕. 무슨 뭐야 이 새끼. 이제 바드 때문에 이속이 훨씬 빠르죠?
어우.
리신 그냥 bottom만 계속 가. 버텨. 난 안 가. <laughs> 야, 미친. 야호. 아리야 궁 쓰자. 아리야 잘했어. <laughs> 몰라, 난 이거 밀을래. 쇼진 3일체 무라마나? 거기에 바람용. 우와. 자, 이제 Q 딜이 이제 슬슬 괴물이 돼가죠. 아리야 텔 빼자. 안녕.
아이, 또 뺐구나. 알았어. 조금 잘 넣었으면 잡긴 했는데 어쩌라고.
네.
이게 지속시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하.
빨리 무라마나야 나와라. 왕. 나이스. <laughs> 아이 몰라, 이거 소환해놓고 딴 데 가야지. 야, 이쪽 와봐, 이쪽 와봐. 먹고 튀자. 자식이.
아이고, 거짓말쟁이야.
그렇지. <laughs> 무라마나 온. 진짜 이 빌드 하지 마세요. 재밌기만 함. 지금 이 게임 힘든데? 그냥 순수하게 딜이 엄청 셀 뿐임. 정리신보단 잘 컸네. 슉! 아! 거의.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 기모지?
도망가! 아니 이걸 손절해야지. 저거 피오라한테 주면 지금 게임 막 가요. 큰일이 나. 난 이 게임 이기고 싶어. 텔론식 엔딩으로는 만족 못해. 아, 해. 그렇지! <laughs> 딜이 이상하게 막히거든? 이거 전부 제 딜입니다. 딜이 되게, 에? 이게 내 딜이라고? 하지만 그게 제 딜이 맞음. 반드시 용을 먹어야 돼. 스카너 바람용은 진짜 맛있긴 한데. 아주 빨라. 오! 자, 아리 궁이나 빼볼까? 아, 나이스 뺐고. <laughs> 막템은 망자 올립시다. 이게 진짜 완전 칼챔 빌드라서 픽하면 죽어요. 아, 먹자! 어딨어 어딨어! 지금 빨라 이게. 바람용이랑 그런 거랑 엄청 붙어있어가지고 이런 것 때문에 스카너를 버프 못하는 것도 이해가 간다. 한번 세지면 못 맞긴 하거든. 근데 못 세지잖아! <laughs> 근데 못 세진다고. 제발 세게 해줘. <laughs> 지금 이렇게 유리한데 아무것도 못하는 게 말이 되나. 몰라, 가만히 있어야지. 어?
아이고, 거짓말쟁이야.
어? 어? 어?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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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라 이씨. 쏜다. 에! 에! <laughs> 다시는 스카너를 무시하지 마라. 난 칼챔이라고. 아! <laughs> 결국 못 참았구나. <laughs> 진짜 존나 세긴 함. 진짜 존나 세긴 해요 이게. 존나 센데 절대 이 빌드 못 굴립니다. 이 빌드는 내가 봤을 때 진짜 잘 굴러가도 다이아 4임. 다이아 4 이상은 절대 못 굴려. 아니 근데 그거 굴릴 수 있거든? 굴릴 수 있는데 10민폐긴 함. 제가 만약에 이거 1kill이라도 줬지? 바로 게임이 망가질 것 같아서 내가 <laughs> 나대고 싶었는데 나댈 수가 없다. 이 빌드가 제가 만든 빌드가 아니라 원래 있긴 해요. 근데 이게 진짜 낭만이 개 오지거든? 근데 개 구려. 진짜 낭만 있네. 무라마나 스카너, 탱 스카너 할 거면 그냥 하지 마셈. <laughs> 탱카너는 그니까 탱 스카너 할 바에야 정글 말파가 더 좋음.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